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종로구입니다. 예, 종로구. 종로구가 의외로 이 재개발 재건축, 또 도시정비 사업 같은 경우가 잘 추진이 안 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문화재가 좀 많지 않은가라 보여져요. 또 뭐 종로구 또 북촌마을, 한옥마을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앞으로 종로구가 많이 또 변모할 걸로 보여져요. 또 고도 제한도 완화되는 지역도 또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종로구에 의외로 많은 분들이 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로구가 어떠한 사업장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또 어떻게 현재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지를 세세하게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핫한 지역이 있죠. 종로구입니다. 뭐 정치의 1번지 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또 종로구의 그 어르신들이, 저희 또 아버님이나 현재 계신 어르신분들이 종로구에 얽힌 그런 사연도 상당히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여기 지역에 파고다 공원도 있지 않습니까? 저도 종로구 자주 놀러 가고 또 중학교 동창들 모임을 주로 종로구에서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종로구에서 사업하신 분도, 또 특히 장사하신 분도 또 많이 있고, 그래서 종로구를 또 자주 방문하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로구 한번 설명해 드려볼게요. 자, 종로구는 주택 재건축이 하나가 있고요. 주택 재개발이 3개 있습니다. 도시정비원 9개 있고요. 가로주택 정비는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전체로 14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파트가 중구도 제가 없다고 했는데 종로구도 아파트가 별로 많지 않아요. 또 만약에 종로구가 아파트가 있으면 대체적으로 나홀로 아파트가 많아요. 그래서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거의 없는 지역이 종로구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에 있어서 초기 단계예요. 종로구가. 앞으로 종로구가 상당하게 이 정비사업이 활성화될 지역으로 보여지고요. 또 종로구의 구청장께서 의지만 있다면 종로구가 아마 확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종로구가 신흥 부촌으로 되지 않을까. 왜 그러면 여기는 먹거리 잘 돼 있죠. 또 관광지 많죠. 그 다음에 또 산도 있죠. 그 다음에 한옥마을도 가지고 있죠. 이러니까 굉장히 종로구가 핫한 지역으로 떠오를 것 같습니다. 보면 종로구 재건축 세부 무학 연립 제2구역이 있네요. 무학동 71-1번지 조합 청산이 있네요. 그 다음에 재개발 창신동 있습니다. 창신동 23번지, 숭인동 56번지 일대입니다. 자, 창신동 23-2번지 추진이 승인됐어요. 이 지역 오세훈 서울시장님께서도 직접 또 방문한 지역입니다. 창신동. 아, 창신동 가보십시오. 예, 진짜 열악하죠. 열악해요. 그 다음에 또 막 이렇게 한참 고바예요. 예, 가시면 막 숨이 막 한참 찹니다. 창신동 가서 마라톤 못해요. 너무 고바이라. 예, 이런 지역 재개발 안 하면 어디 지역 재개발합니까? 바로 창신동입니다.
그 다음에 신영 제1구역 신영동 158-2번지 관리처분인가 나왔고요. 돈의문 2구역 신탁 방식으로 지금 시행자에서 선택해서 진행하고 있죠. 교남동이에요. 교남동 28번지죠. 정비구역 지정했고요. 교남동 그 주변에 경희궁자이, 경희궁자이 그 자리도 교남동이거든요. 자, 경희궁자이 재개발해가지고 아파트 상당하게 고가로 지금 거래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지역입니다. 자, 주택 재개발 많지 않네요. 자, 앞으로 종로구 지켜봐 주십시오. 재개발 엄청나게 활성이 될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창신동 추진위원 승인 하나 있고, 자, 신영동 관리처분인가 나왔고, 교남동 정비구역 지정됐고, 이렇게 해서 세 개다 보시면 되고요. 도시정비형이 좀 많이 있습니다. 도시정비형이 도로가에 있는 작은 소규모 빌딩들, 꼬마 빌딩들, 이런 거 정비하는 사업이잖아요. 지금 종로구가 그런 지역이에요. 종로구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개발이 안 된 지역이고 낙후된 도시예요. 이제 종로구가 그 시동을 걸기 시작했는데 바로 이 도시정비형 사업으로 이렇게 시동을 걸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종로구에 보면 YMCA 본사가 있거든요. 그 뒤에 쪽에 도시정비형 사업이 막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도시정비 구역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창신 4구역, 창신동 330-1번지 추진위원 승인이 되고 있고요. 창신 1-6구역, 창신동 459-12번지 사업 시행자 지정을 했고요. 창신 1-10구역 무궁화 신탁을 했네요. 자, 창신동 427-7번지 사업 시행자 지정을 했고요. 종로 6가 117번지 조합해산했고요. 신문로 2-12구역 공공재개발 정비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신문로 1가 158번지 공공재개발하고 있는 거죠. 추진위 승인했고요. 사직 제2구역, 사직터널이 있는 그 근처예요. 사직동 311-10번지 사업시행가 나왔고요. 그 다음 내자동 있죠. 자, 내자동 81번지 추진위에 승인했고요. 그 다음에 돈의문 1구역, 교남동이죠. 교남동 62-1번지 조합해산했고요. 돈의문 2구역, 교남동 28번지 정비구역 지정을 했고요. 전체 동호로 보니까 창신동이 가장 많이 있네요. 사업 시행자 지정이 2개 있고요. 추진위가 하나 있고, 종로 6가는 조합 설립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신문로 1가 추진위 승인했고요. 사직동 사업시행가 하나 있고요. 내자동 추진위 승인했고요. 그 다음에 교남동은 정비구역 지정이 하나 있고 조합회사 하나 있고. 그러면 종로 같은 경우는 거의 이렇게 보니까 9개 중에 8개가 거의 초기 단계예요. 초기 단계. 그리고 앞으로 종로구는 할 장소가 무궁무진해요. 무궁무진해요. 재건축은 별로 없지만서도 재개발, 도시정비사업, 가로주택도 많고 소규모 재건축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로주택 정비사업 모아주택 하나 있네요. 숭인동 61번지 일대, 숭인동 61-103번지입니다. 저설림 인가 하나. 숭인동 가로주택 정비 모아주택이 딱 하나 있습니다. 리모델링 주택은 없어요. 소규모 재축은 없는데 향후에 소규모 재건축도 나올 수도 있고요. 리모델링 주택도 나올 수 있는데 아마도 종로구는 리모델링 주택은 없을 걸로 보여요. 왜 그러면 아파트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빌라나 단독주택 또는 한옥마을이 이렇게 구성이 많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종로구가 앞으로 제가 봐서는 정비사업에 아마 굉장히 부상할 걸로 보여지면서 지금은 영등포가 120군데인데 영등포구처럼 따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종로구가 많이 개발될 걸로 보여집니다. 예, 종로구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고요. 종로구 현재는 사업장이 별로 없어요. 14군데밖에 없는데 종로구도 추후에 재개발이나 재건축 또는 도시정비형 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활성화될 수 있는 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로구 전체적으로 한번 현황 정리를 해볼게요. 주택 재건축은 1개가 있고요. 주택 재개발은 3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시정비형 사업이 9군데가 있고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14개 사업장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로구 같은 경우는 이런 사업장들이 향후에 더 많이 늘어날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신축 아파트를 지면 사업장이 많이 늘어남으로 해서 도시가 대변신을 했을 때 고궁들이 많다 보니까 아파트에서 보는 전경들이 북한산과 청와대를 이렇게 기점으로 해서 보면은 굉장히 멋있는 그림이 나올 지역이 바로 종로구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용산구, 그다음에 마포구, 광진구, 성동구, 종로구, 또 중구 이 지역들이 굉장하게 발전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종로구 지금부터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종로구 꼭 한번 현장 답사를 해 보시도록 제가 권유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시간은 서대문구로 한번 넘어가 볼 테니까요. 서대문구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